안녕하세요. 등산 유튜버 봉만타입니다. 자, 오늘은 설악산 케이블카 신규 설치 완공 예정인 끝청봉에 나와 있습니다. 아마도 그 케이블카는 이쪽 그 남설악탐방지원센터에서 위쪽 능선을 거쳐서 뭐 이런 모습, 대략 네, 이런 모습으로 그 완공이 될 것 같습니다. 이번 그 케이블카 신규 공사는 아마 내년 말쯤에 완공 예정이라고 합니다. 오늘 저는 뭐 이미 공사가 진행된 상태에서 뭐 찬반을 논하기보다는 어쨌든 공사가 시작이 됐으니까 어, 우리가 어떻게 하면 더 성공을 거둘지를 한번 얘기해 보고자 어, 카메라를 켰습니다. 저는 일단은 제가 우려되는 점 두 가지를 좀 말씀을 드릴 거고, 또 여러분들이 제 의견을 한번 들어주시고 또 여러분들의 의견을 많이 좀 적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자, 그러면은 이야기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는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서는 철저한 사업계획이 필요하다는 생각입니다. 어, 물론 지금 사업계획이 어, 잘못됐다는 얘기가 아니에요. 저는 뭐 지금 제가 봐도 알 수가 없고요. 다만 어, 저는 레고랜드 그 사태를 통해서 한번 다시 한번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 합니다. 일단 레고랜드가 그, 그 세계 삼 대 테마파크 중에 하나거든요. 그래서 많은 분들의 그, 아, 그 기대 속에 개장을 했었죠. 몇 년 전에. 다들 성공에 어, 확신에 돼 있었고 저도 기대를 많이 했었고요. 그리고 또 강원도에서도 어, 보증까지 서주면서 사업계획의 성공을 아마 확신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. 아, 그런데 어땠나요? 강원도에서는 심지어 그 강원도, 제 기억에 강원도 지사님이 하, 채무 불이행까지 얘기했었던 것 같아요. 국민들의 혈세가 오히려 더 많이 투입이 됐던 거죠. 사실은 그때도 아마 많은 전문가분들이 그 사업계획에 대해서 어, 타당성을 많이 검증을 했었, 했었을 거예요. 근데 물론 지금도 많은 또 전문가들이 어, 사업계획의 타당성을 또 검증하고 계시겠지만, 그 레고랜드의 그런 사례를 통해서 우리가 좀, 좀 더 철저하게 어, 준비를 해야 되지 않나.
자, 두 번째는 당연히 환경 문제입니다. 어, 근데 사실 뭐 공사에 관련된 그 환경 규제를 규치는 거 물론 중요한데, 제가 생각할 때는 그 공사보다도 사후 관리가 더 중요한 것 같아요. 또 한 가지 또 일례를 들자면, 어, 강원도 평창 올림픽 때 그 알파인 스키장을 만들기 위해서 그 가리왕산에 그 오백 년 된 숲을 베었다고 해요. 자, 이천억을 들여서 그 허가 조건이, 환경부의 허가 조건이 다시 강원도에서 평창 올림픽이 끝나고 그 숲을 다시, 어, 복구를 하겠다라고 해서 했었는데, 그 뒤 복구가 안 됐었거든요. 그래서 아마 비가 많이 왔을 때 거기에서 막 산사태가 일어나고 뭐 이렇게 자연 환경이 많이 또 훼손이 됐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뭐 이천억 스키장이었다, 일회용 이천억 일회용 스키장이었다, 뭐 이런 소리도 들어 있었고요. 아, 그래서 저는 그거를 보고 우리 설악산 케이블카도 사실은 지금 현재 환경 기준을 맞추는 거는 어찌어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뭐 중요한 거는 뭐 현재 뭐, 뭐 케이블카를 설치함에 있어서도 뭐 다리를 최소화하거나 뭐 정상을 개방을 안 해서 그 케이블카 안에서만 뭐 움직일 수 있도록 하던가 뭐 이런 그 당장의 환경 규제는 어, 강원도나 이런 개발사에서 충분히 잘 지켜주실 거라고 생각은 하고, 다만 아까 말씀드린 그런 평창올림픽의 그런 알파인 스키장처럼 뭐 만들 때는 잘 만들었더라도 우리가 이렇게 계속, 어, 사후 관리가 되지 않으면 또 이것도 우리의 설악산이 또, 또 심하게 훼손될 수도 있으니까, 사실 뭐 제가 걱정되는 건 당장의 공사보다는 좀 사후 관리가 좀 철저하게 됐으면 좋겠다는 게, 어, 저희 두 번째 우려고 또 저희 바람입니다. 저는 설악산 케이블카가 지역 경제도 살리고 자연도 지키는 좋은 성공 사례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. 자, 그렇게만 될 수 있으면, 어, 우리가 갈등보다는, 어, 우리 모두의 협력으로서 우리의 이 아름다운 설악산을 오히려 잘 지켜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자, 우리의 설악산은 한번 훼손되면 다시는 복구될 수 없는 우리나라의 큰 자산이죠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순간 우리 모두의 관심이 필요한 순간입니다. 이미 시작됐습니다. 이왕 시작된 거 정말 성공해서 우리 모두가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콘텐츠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